자, 장기 국채 금리가 급락하면 어떤 부분이 위험한지, 그리고 앞으로 하반기 왜 위험할 수 있는지 가겠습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우리 저번 방송에서 BOJ가 금리 인상을 시작했다 라는 거 배웠죠? 라는 거 배웠고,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면 미국은 금리를 어떻게 하는 시점이다 라고 지금까지 배웠었죠. 우리 일본의 금리 인상은 미국이 금리를 어떻게 할 때쯤에 나올 거다. 우리 수개월 전부터 배웠던 거. 인하 아니면 금리를 인상하는 기조가 어느 정도 머물러 있을 때. 왜? 서로 환율을 공조하기 때문에. 일본과 미국은. 이해되셨나요? 그러면서 코인이슈가 FOMC 좋게 나올 겁니다 예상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일본이 금리를 인상했어. FOMC 이전에. 그 뜻은 무슨 뜻이냐면, 아, 미국의 금리 인상 기조가 이제 어느 정도 꺾였구나. 그러면 제롬 파월 연준의장도 금리 인상 막 세게 합니다 라는 얘기보다는 시장에 그래도 조금 긍정적인, 그리고 최근에 국채금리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좀 좋은 얘기를 해주겠다. 그렇게 분석을 하고 미리 뭐 멤버십 영상도 그렇고 정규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괜찮을 거라고. 자, 그럼 볼게요. 다시 돌아와서 이제는 뭐 시장이 장기금리가 이제 피크를 찍었고, 이거는 이제 시장 투자자들도 알고 있어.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고, 실제로 FOMC 이후에 10년물 국채금리가 5%대에서 4.6까지 떨어집니다. 급격하게 떨어져요. 금리가 떨어졌다는 건 누군가 장기 국채를 매수해줬다는 얘기입니다. 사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증시는 반등하죠. 여태껏 미국 증시는 왜 빠졌죠? 왜 하락했나요? 최근에? 미국 증시가 막 흔들렸어. 첫째 형이 막 정신을 못 차려. 둘째 형인 주식이 당연히 정신 못 차리지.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5%까지 막 돌파하고 막 난리 났어. 국채금리가 올라가니까 주식시장도 흔들리죠. 근데 그 국채금리가 안정화되니까 다시 둘째 형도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우리 FOMC 이전까지 최근까지 시장이었죠. 자, 그럼 보면은 이번에 FOMC 이후로 시장이 뭐를 받아들였냐면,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얘기를 했어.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뭐를 받아들였냐면, 금리 인상은 이젠 당분간은 없겠네 라고 받아들인 겁니다. 그러면 금리 인상이 없다는 건 국채금리, 채권금리가 지금이 고점이다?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다? 둘 중에 뭐로 받아들였을까? 시장은. 채권금리가 지금 5%대가 고점이었네. 더 이상 안 올라가겠네. 자, 그럼 아까 우리 배웠던 거, 채권금리가 고점이라는 건 채권 가격이 밑바닥이라는 겁니다.
우리 비트코인 투자자분들 비트코인 가격이 2천만 원 떨어졌어. 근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가격 안 떨어질 것 같대. 매수해야죠. 똑같아. 채권도 매수 들어가야 돼. 고점이 5%야? 그럼 앞으로 금리는 떨어질 일만 남았네? 금리가 떨어질 일만 남았다는 건 채권 가격이 오를 일만 남았네? 그 뜻입니다. 그럼 10년물이 됐던 뭐 장기가 됐던 단기가 됐던 채권 투자자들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금리가 쭉쭉쭉 떨어지죠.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국채금리가 떨어진 이유. 지금 중동전쟁이 확전되고 있죠. 러시아가 헤즈볼라한테 무기를 지원해준대. 야, 처음에는 막 이란만 한다더니 러시아까지 참전을 해버리네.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자, 러우 전쟁이 터졌어. 중동 전쟁 딱 터져. 투자자들은 뭐부터 사요? 전쟁이 터지면? 달러. 달러가 뭐죠? 전 세계 안전 화폐. 전쟁이 딱 터지니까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쭉 올라가. 달러든 달러 교환권인 미국 국채든 안전자산을 사야 돼. 그럼 전쟁이 터지면 미국 국채로 자본이 몰립니다. 매수세가 몰려요. 그러면 우리가 FOMC 이후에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멘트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왔을 수도 있고, 지금 중동전쟁 확산, 뭐 러시아나 이런 애들이 참전해서 채권 매수세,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발동해서 미국 국채 수요가 늘어났을 가능성이 있겠죠. 이 두 가지. 이해되셨나요? 왜 국채금리가 지금 빠졌는지? 지금 이 두 가지 때문에 금리가 이틀 동안 급격하게 빠진 겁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우리 BOJ 저번 시간에 BOJ 그 통화정책회의 배우면서 미국과 연준은 장기 금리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것을 바라나요? 아니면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바라나요? 미국 정부와 연준이 원하는 그림. 아니면 일정 부분 유지하다가 천천히 하락하는 걸 바라나요? 천천히, 완만하게, 천천히 떨어져야겠죠. 장기금리가 급등해도 문제야. 왜? 채권 가격이 폭락하는 거랑 똑같아. 장기금리 급등은. 그러면 연기금, 은행들 다 무너집니다. 시스템 리스크 날 수도 있겠죠. 미손실, 손실액이 증가하면서. 자, 반대로 장기금리가 급락해. 물가 어떻게 잡죠? 물가랑 연동, 물가나 나중에 이제 우리 미국 정부의 인플레이션부터 시작해서 미래 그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연동이 되어 있는 게 장기금리인데, 장기금리가 뚝 떨어진다는 건, 아, 나중에 안 좋겠구나. 경기 침체겠구나. 그럼 나중에 장기금리가 급락하면은 물가가 반등할 때는, 그때는 다시 장기금리를 올리려고 하면 시간과 소모되는 비용이 2배 이상 들어갑니다. 못 잡아요, 물가.
그리고 장기금리 쭉 떨어지면 단기금리도 영향을 주겠죠. 그럼 장단기금리 역전이라던가 역전 완화라던가 이런 현상들도 문제가 될 거고. 그럼 연준과 미국 정부 얘네 둘은 제일 좋은 베스트 시나리오가 뭐냐면 미국 장기금리가 완만하게 떨어지는 거. 천천히. 그 천천히 떨어지게 하는 조력자 역할을 누가 해준다? 미국 국채를 팔았다가 팔아서 금리를 올려주고 또 매수해줘서 금리를 내려주고 조력자 역할을 누가 해준다? BOJ가 해준다. 일본 중앙은행이 해주고 있다. 이해되셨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지금 장기금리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죠. 장기금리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국채금리가 급격하게 하락한다는 거는 뭐 최근 들어서 국채금리가 급등하니까 떨어지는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코인이슈님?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뭐든지 급격하게 급등락이 반복되는 건 좋지 않은 겁니다. 자, 국채금리가 급락이 언제 일어날까? 보통 국채금리 급락이 시장에 샥이 발생했거나 아니면 지정학적 위기가 발생했거나. 올해 3월 달에 미국의 은행들이 무너졌습니다. 뱅크런이 터졌어요. 실리콘밸리, 그리고 또 뭐 퍼스트 리퍼블릭, 그리고 실버게이트였나? 실버게이트, 미국에 있는 중소은행들이 무너지니까 국채금리가 폭락을 해. 무슨 뜻이에요? 국채금리가 폭락했다는 건 누군가 채권을 샀다는 거야. 근데 참 아이러니하죠. 미국의 은행들이 무너졌는데 미국 국채를 사. 살 게 없다는 겁니다. 안전자산이. 막 중국이 법정 기축통화가 될 거고 앞으로 뭐 브릭스가 어떠고 그러면 중국 국채를 사야지. 국채금리가 급락했다는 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발동했다는 거예요. 지금 뭔가 불안하고 부러졌고 위험하니까 미국 국채 매수세가 늘어났다는 겁니다. 증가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중동전쟁, 러우전쟁 딱 터졌어. 국채금리 급락합니다. 왜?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 담아야 돼. 매수세가 증가하고 가격이 올라가면 국채금리가 떨어지죠. 왜 장기 국채금리가 급락하는 게 왜 위험한 건지 이제 이해되셨나요? 근데 천천히 떨어지고 물가도 천천히 떨어지고 고용시장도 천천히 떨어지고 이거는 시나리오 베스트. 너무 좋아. 방금 발표된 그 비농업 고용지수랑 실업률 이 정도 베스트 좋아요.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 근데 국채금리는 장기금리는 쭉 떨어지는데 물가가 반등하네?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우리가 배웠던 내년에 우려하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이죠. 경제 성장률은 떨어지는데 물가는 오히려 반등하는. 이렇게 나오면 경기 침체는 깊이와 폭이 크다는 겁니다. 세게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코인 이슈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재무부가 발행한 아이본드 기억하시나요? 미국 거주자들만 투자할 수 있고 연간 1만 달러짜리. 이 아이본드의 금리는 미국의 CPIU라고 미국 전역의 도시 지역의 물가를 합산한 지표입니다. 이게 1년에 두 번 3월, 9월 발표가 되는데 CPIU가 높으면 아이본드 금리가 높아. 이자가. 낮으면 반대로 낮아. 근데 최근에 발행한 아이본드의 금리가 높아졌습니다. 그 뜻은 미국 전역에 지금 도시 지역의 CPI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물가가 반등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 아이본드 요 얘기는 뭐 코인 방송이든 뭐 경제 방송이든 아시는 분들 좀 많이 없어요. 진짜 미국에서 실제로 투자하고 그런 분들이 연간 1만 달러만 살 수 있는 건데 아이본드 금리가 높아졌다는 건 실제로 지금 미국 전역에 물가가 반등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럼 볼게요. 이미 시장에서는 장기 국채 금리, 장기 금리가 고점 피크를 찍은 걸 알아. 느꼈어. 근데 물가는 반등하네. 이해되셨나요? 물가는 반등하네. 자, 이번 FOMC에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은 이유가 뭐죠? 왜 금리 인상 안 했을까? 지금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게 코인 방송이야, 무슨 뭐 경제 방송이야 그러겠죠. 코인 얘기 이따 나옵니다. 이거를 알아야 코인이 올라갈지 떨어질지를 맞춰요. 대응을 하고. <clears throat> 채권 금리가 올라서 그렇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시장 금리가 올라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고 긴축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긴축은 했죠. 금리 인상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금리가 올라가. 10년물 국채 금리가 4%에서 5% 펌핑해. 물론 7월 만에 재무부가 국채 발행한다니까 시장이 많이 팔린다니까 어떻게 돼요? 채권 가격이 떨어지면서 국채 금리가 올라갔죠. 자, 그럼 볼게요. 굳이 연준 의장이 나와가지고 금리 인상 해줄게, 긴축 해줄게 할 필요가 없어. 왜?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서 지네가 그냥 긴축 효과 다 내고 있어. 근데 볼게요, 지금. 시장 금리가 지금 하락하고 있죠. 시장 금리가 하락한다면 어떻게 될까? 시장 금리가 하락한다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 시장 금리가 올라갔고 물가도 완만하게 꺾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더 이상 시장 금리가 올라가서 안 해도 돼. 근데 시장 금리는 내려가고 물가는 다시 반등한다면 연준은 어떻게 해야 될까? 12월 14일 날 6주 뒤에 다시 금리 인상한다고 또 사부작사부작 돼야겠죠. 지금 연준의 금리 정책상 금리 인상은 이제 끝났습니다. 마지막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롬 파월 연준이 한 번 더 올릴 수도 있습니다. 계속 가능성을 열어두는 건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셨나요? 국채 장기금리는 떨어지는데 물가는 다시 튀네. 근데 제롬 파월 연준의장이 여기서 우리 금리 인상 끝났어요. 그러면 장기금리 더 떨어질 거고 물가는 미친 듯이 반등하는데 그때는 못 잡습니다. 말이 안 먹히는 시점이 와요. 연준의장이 아무리 떠들어도. 이해되셨나요? 아이폰도 이자율이 상승했다는 건 미국의 전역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아직 물가를 완벽하게 잡지도 못했는데 국채금리는 내려가네. 장기금리가 내려가. 그러면 물가는 올라가고 중동전쟁 확전되면서 유가 올라가면서 물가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겨울이어서 계절적 요인으로 천연가스 가격이 올라가. 에너지 가격이 올라가면서 물가가 다시 반등하면 연준은 12월 14일 날 금리 인상 카드를 다시 한번 만지작거릴 수 있겠죠. 금리 인상을 하던가 아니면 그때는 정말 강력하게 언급을 하던가. 점도표까지 나오죠. 3, 6, 9, 12. 점도표까지 발표하면서 뒤집어지게 언급한다 그러면 우리가 기대하는 산타랠리는 사실상 힘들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키포인트는 뭐다? 이거는 뭐 미국 주식, 비트코인 투자자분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매한가지 똑같아요. 하반기에 물가가 반등하는지 그거 보셔야 됩니다. 정말 중요해요. 하반기 물가 반등 요거. 그리고 장기 금리가 얼마나 급격하게 떨어지는지 요거까지. 물론 우리 코인이슈 영상 보시면서 코인이슈가 풀어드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제 남은 영상들은 다 비트코인 관련된 얘기들입니다. 뒤집어지는 거 나가요. 오늘 금요일인데 모르겠어요. 멤버십 특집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내용 좋아요. 자, 30초만 쉬었다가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SV 파산, 미국 채금리 최대폭 급락. 3월 달에 은행 터지니까 금리도 쭉 떨어졌죠. 장기금리 급락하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뭐가 부러졌다는 거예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